2025년형 JF-17 Thunder는 차세대 전투기로 최신 기술과 첨단 항공역학이 결합된 미래형 항공기입니다. 파키스탄과 중국이 공동 개발한 이 전투기는 2025년 모델에서 더욱 업그레이드된 성능과 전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스텔스 설계와 향상된 기동성, 그리고 첨단 무기 시스템을 탑재해 더욱 강력한 전투 수행 능력을 자랑합니다. 외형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날렵한 기체 라인과 공기 역학적으로 최적화된 구조가 눈에 띕니다. 쌍미익 구조와 최신형 레이더 흡수 코팅으로 스텔스 성능을 강화했으며 무기 장착 포인트도 늘어 다양한 미사일 및 폭탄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은 한층 현대화되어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터치 기반 컨트롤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조종사는 더 빠르고 정확하게 전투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JF-17 Thunder 2025는 최신 AESA 레이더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으며 적 탐지 거리와 정확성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은 물론 정밀 유도 무기 시스템까지 통합되어 다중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전자전 시스템도 강화되어 적의 방해 전파나 미사일 유도를 효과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신형 터보팬 엔진을 사용해 최고 속도 마하 1.8 이상을 달성하며 연료 효율성과 유지 보수성도 이전 세대보다 향상되었습니다. 고고도 작전 및 장거리 비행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보여주며 기체의 균형감과 반응성 또한 뛰어납니다. 이번 2025년형 모델은 특히 모듈형 설계를 채택해 업그레이드와 정비가 용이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에 따라 작전 효율성은 물론 운용 비용도 크게 절감할 수 있어 많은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비행 시뮬레이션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조종사 훈련도 더욱 효율적으로 진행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4.5세대 전투기의 수요가 증가하는 가운데 JF-17 Thunder 2025는 성능과 가격, 유지비용의 균형이 뛰어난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개발국인 파키스탄은 물론 다양한 국가에서 수출 문의가 이어지고 있으며 중형 전투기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JF-17 Thunder 2025는 더욱 다양한 전투 환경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신 기술이 응집된 이 전투기는 미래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주요 전력 자산이 될 것입니다. 성능, 디자인, 가격 모든 면에서 균형을 이룬 이 전투기는 명실상부한 차세대 전투기의 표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